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 오빠입니다. 아, 오늘 주가를 보니까 어느새 삼성전자 보통주와 우선주의 차이가 거의 만원 가까이 또 벌어졌습니다. 정확히는 구천삼백 원 차이인데, 아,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거의 가격이 비슷했었거든요. 또 어느새 보니까 이만큼 벌어져 있네요. 사실 제가 보통주와 우선주의 차이에 대한 영상은, 어, 전에 또 여러 번 올린 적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어, 꽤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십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종가 기준으로 다시 한번 수익률 비교를 해보고 어떤 것을 사는 게 더 좋을지, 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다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종가 기준으로 삼성전자가 팔만 이천 원이고요. 우선주가 칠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정확히 구천삼백 원 차이인데, 어, 대략 십이 점 칠 퍼센트의 차이가 납니다. 십이 퍼센트면 결코 작은 차이가 아니거든요. 굉장히 큰 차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과연 이 차이가 어느 정도의 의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수익률부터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보통주와 우선주를 약 십 년 정도 비교를 해봤을 때 의외로 우선주의 주가 상승률이 더 높았습니다. 약 십 년 동안, 어, 우선주는 육백사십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보통주는 사백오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생각보다는 좀 차이가 많이 나긴 하는데 그래프 모양 자체는, 어, 거의 뭐 비슷하죠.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와 삼성전자우 중에서, 어, 무엇을 사는 게 좋을까요? 그냥 삼성전자는 보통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성전자우는 우선주입니다. 보통주와 우선주의 가장 큰 차이는, 어, 바로 의결권의 유무입니다. 보통주는 의결권이 있고요. 우선주는 없습니다. 그럼 의결권은 뭐냐? 어, 주주총회에 참석해서 주주로서 지분만큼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겁니다. 주식을 소유하고 있다는 얘기는 그 기업과 한 배를 탄 것이고, 어, 사업을 같이 하는 것이고 회사의 주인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회사의 주인으로서 내가 가진 지분만큼, 어, 발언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게 바로 의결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주주라면 의결권이 있는 게 당연한 건데, 어, 우선주는 의결권 없이 배당금에 조금 더, 어, 이점이 있는 그런 주식입니다. 내가 굳이 의결권을 행사를 할 게 아니라도 의결권이 없다는 자체만으로도 찝찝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어, 우선주보다는 보통주를 매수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시총이나 발행 주식 수를 보면 사실 우선주는, 어, 보통주의 상대가 안 됩니다. 보통주의 시총은 사백구십 조나 되고요. 어, 우선주는 육십 조 정도밖에 안 됩니다. 물론 그 육십 조도 코스피 전체 오 위에 해당할 정도로 굉장히 높은 수치이긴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선주의 시총은 보통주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데, 어, 삼성전자는 회사 규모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일반적인 보통주보다 훨씬 더 시총이 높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어, 일반적인 우선주와는 약간 차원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 뭐 거래가 안 된다거나 갑자기 상장 폐지된다거나 그럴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안정성적인 측면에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가장 큰 차이는 일단 의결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그 다음 차이는 바로 배당 수익률이죠. 배당 수익률은, 어, 우선주가 보통주보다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주가가 더 저렴하기 때문이죠. 네이버에서 확인을 해보면, 어, 현재 보통주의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육사 퍼센트가 나오고요. 우선주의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일일 퍼센트가 나옵니다. 원래는 이렇게 높지 않은데, 어, 작년 사 분기에 특별배당금이 책정이 됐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배당 수익률은 원래 주가에 따라서 이렇게 변동이 되거든요. 작년에 주가가 낮을 때는 거의 뭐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까지 갔었는데, 어, 주가가 한참 오를 때는 일 퍼센트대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하반기 기준으로 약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 사이를, 어, 좀 많이 왔다 갔다 했었습니다. 이것만 해도 사실 은행 이자보다는 훨씬 높습니다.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배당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사업을 통해서 벌어들인 수익을 주주들에게 현금으로 환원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뭐 일종의 인센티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배당금이라는 것은 주식 수량에 비례해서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주만 보유해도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준은 무조건 한 주입니다. 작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보통주가 한 주에 천사백십육 원이었거든요. 어, 이것은 일 년을 기준으로 한 겁니다. 그럼 만약에 내가 천 주를 보유하고 있다면 일 년에, 어, 백사십일만 육천 원을 배당금으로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물론 이것은 세전 기준이고요. 여기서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를 공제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따로 계산하거나 뭐 신청할 필요 없이 그냥 자동으로 공제되고 증권계좌로 입금이 되기 때문에, 어, 따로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주식 수량이 많을수록 배당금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당 가격이 저렴한 우선주가 당연히 배당에 더 유리하겠죠. 나는 의결권에는 관심 없고, 어, 배당금을 한 푼이라도 더 받고 싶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우선주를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일 년 배당금이 보통주가 천사백십육 원이었고 우선주가 천사백십칠 원이었거든요. 사실상 이런 차이니까, 어, 차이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배당금 자체는 차이가 없기 때문에 주식 수량이, 어, 결국에는 배당금을 좌우하게 됩니다.
그런데 올해부터는 배당 정책이 좀 바뀌었습니다. 분기마다 한 번씩 주는 정기배당금은 약 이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요. 특별배당금은 수시로 지급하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정기배당과 특별배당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을 링크로 제가 걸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고정을 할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어, 한 번쯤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핵심만 말씀을 드리면 실적이 좋을수록 특별배당 지급액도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정기배당금은 실적이 좋든 안 좋든, 어, 약속을 한 금액이니까 거의 고정적으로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특별배당은 실적이 좋으면 특별히 더 보너스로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보통주와 우선주의 차이에 대해서 간단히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첫째는 의결권의 유무, 그리고 두 번째는 배당금 차이, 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지난 십 년간 주가 상승률과 배당 수익률을 봤을 때는 우선주가, 어, 조금 더 유리했습니다. 그래서 주가 상승률은 일단 알 수 없는 거니까 논외로 하고, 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우선주가 보통주에 비해서 약 십이 퍼센트 정도 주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유의미한 차이라고 봅니다. 향후 주가 상승률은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일단 예상이 되고요. 주가가 십 퍼센트 정도 수준을 유지한다면 아무래도 배당이 더 유리한 우선주가 매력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배당 재투자까지 이루어진다면 차이는 더 벌어지겠죠. 의결권이 없다는 것이 우선주의 가장 큰 단점이긴 한데, 의결권보다 배당에 더 관심이 많다면, 어, 이 정도는 뭐 충분히 커버가 가능할 거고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장기 투자와 배당 재투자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우선주를 추천을 드리고요. 우선주는 왠지 짝퉁 같아서 그냥 마음에 안 든다, 그러시다면 보통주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평소에 후라이드와 양념치킨을 놓고 오 분 이상 고민을 하시는 분이라면 그냥 쿨하게 반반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게 그렇게까지 큰 고민거리는 아닙니다. 배당금에서 우선주가 유리하다곤 하지만 보통주의 주가 상승률이 더 높게 나온다면, 어, 배당금은 충분히 역전하고도 남습니다. 배당금을 더 받기 위해서 우선주를 잔뜩 매수했는데 주가 수익률에서 보통주에 밀리게 되면 결과적으로 전체 수익률에서도 밀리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 덤으로 의결권까지 없으니까 더 약이 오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조심하셔야 될 건 배당금이 더 많다고 해서 우선주가, 어, 무조건 이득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가 수익률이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이죠. 물론 반대로, 어, 우선주가 배당금도 더 챙기고 시세 차익도 더 많이 남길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이 온다면 금전적으로 충분히 이득을 받기 때문에 뭐 의결권 없는 것 정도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억울한 마음이 일도 들지 않겠죠. 뭐가 더 좋고 나쁜 건 없는 거니까요. 어, 여러분들이 각자 그 차이점을 생각을 해보시고 더 끌리는 쪽으로 그냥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어떤 것을 매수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어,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